안녕하세요, 롤마입니다. 어, 오늘 이제 알파 게임 어, 시연 및 아, 소개 및 시연 요거를 여러분들께 잠깐 해드리려고 왔는데, 던전 트롤 영 점 영 버전, 그리고 이제 요 설명서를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시참할 수 있도록 어, 시참할 수 있도록 매뉴얼까지 이제 친절하게 작성해서 여러분들 참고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어쨌든 요 문서를 참고하면 이제 어, 이 시참 게임이라는 이름이 무색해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이제 참여할 수 있는 그 방법들이 나와 있어요. 어, 지금 현재는 피씨고요. 나중에 뭐 발매 시기가 되면 어, 모바일도 되겠죠. 일단은 피씨로밖에 안 돼요, 현재로는. 자, 여기 다운로드 받은 거를 어, 압축을 풀어줘요. 뭐 이거 다 할 줄 아시죠? 제가 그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위해서 하나하나 다 짚어줄 거예요, 진짜로. 하나도 안 빠뜨리고 그냥 다 짚어줄게. 자, 대상 폴더 열기 하면 이제 이 던전 트롤이라는 실행 파일이 보일 거예요. 요걸 실행하면 이제 게임이 실행되는 거예요. 자, 이 게임은 현재 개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많은 부분이 미완성된 상태입니다. 사용하고 있는 이미지 및 사운드 등은 뭐 다 임시다.
오늘 비행기 출국 날짜.
자, 그래서 어쨌든 시작하면 이제 game start, my level, 업그레이드 이 세 가지 메뉴가 있어요. 일단 게임 스타트는 게임 시작한 거고, 이게 개발용 버전이기 때문에 이 업그레이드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마음대로 치트를 쓸 수 있어요. 이동속도 마음대로 올릴 수 있고, 앵커 개수 마음대로 올릴 수 있고, 앵커 연-, 연결거리 마음대로 올릴 수 있고. 그래서 일단 기본은 이거예요. 기본은 여기서 시작할 건데, 뭐 여러분들 좀 더 어려운 레벨, 뭐 업그레이드 됐을 때 만들고 싶은 레벨들을 만들고 싶다면 이제 이렇게 좀 치트를 써가지고 하는 거고. 어. 자, 어쨌든 이제 게임 스타트 하면 제가 간단하게 예제로, 어, 지금 로딩이 좀 긴 거는 그냥 최적화를 안 해놔서 그런 거예요. 음. 제가 하나하나씩 그 일단 쉴드를 치면서 시작할 거예요. 로딩이라든지 이제 스테이지 넘어가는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최적화를 안 했기 때문에 로딩 화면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어. 자, 이제 뭐 이렇게 따라다니죠. 이제 요거를 탁, 탁, 탁 가둬서 터뜨려 죽이면 됩니다. 이제 뭐 음악도 들어가고 게임 같죠? 음악은 저기 투게더의 디제이 곰님, 뭐 간장 홀윤이야 또윤이님, 예, 그분이 만들어준 음악들을 좀 집어, 집어놔봤어요. 자, 이제 뭐 각종 다양한 패턴의 몬스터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낚아가지고 툭툭 터트리고 슉, 슉, 슉 가둬서 터트려 주고.
자, 예제 스테이지는 총 열 스테이지예요. 여러분도 지금 투게더 들어가시면 직접 받아서 해볼 수 있어요. 해보고 이제 아, 이렇게 만들면 더 재밌을 것 같다, 요런 시스템 넣으면 더 좋겠다. 어, 그게 혹시 기획서에 없다면 기획서도 공개되어 있으니까 기획서 참고해 보시고요. 음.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 사실 이걸 보여드리려고 한 게 아니에요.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게임을 만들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저런 스테이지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이제, 이제 이게 바로 이 시참 게임의 의미, 목표, 그걸 위해서 이제 준비된 부분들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설명서를 이렇게 열어보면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플레이하기 이런 부분들은 그냥 뭐 보통 게임에 들어있는 README 같은 그런 느낌으로 있는 거고, 자, 이제 게임 제작에 참가하고 싶다면 던전 트롤 누구나 스테이지를 만들 수 있는 시청자 참여형 게임입니다. 간단한 텍스트 편집만으로 게임에 등장한 스테이지를 만들 수 있어요. 다음 차례에 따라서 해보면 나도 이제 어엿한 게임 제작자. 일단 다음 주소에 레벨 디자인 템플릿 문서를 열어주세요. 자, 여기 구글 아이디가 필요한 거예요. 자, 요거 딱 들어가면 요런 식으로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복잡해 보이는 요런 문서가 나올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어떻게 보자면 여러분들이 맵을 편집할 거예요. 이게 맵하고 일 대일로 편집, 그, 호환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거를 수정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거는 예시 파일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저장소에다 옮겨서 편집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느냐? 사본 만들기. 자, 사본 만들기를 하면 뭐 이름은 뭐 아무거나 해도 돼요. 스테이지 디폴트라고 돼 있는데 이름을 뭐, 아, 나의, 나의, 어, 작은 스테이지 뭐 이렇게 하고 만드는 거죠. 자, 요렇게 하면 지금 이렇게 뭐 의미를 알 수 없는 것들이 막 보이죠. 예, 지금 설명한 내용은 전부 다 설명서에 있어요. 뭐 지금, 어, 인강을 놓치더라도 이 설명서를 보면 다 할 수 있도록, 어, 엄청 봐봐. 진짜 친절하지. 나 솔직히 나 이렇게 태어나서 이렇게 친절해 본 적이 없어. 막 이거 봐봐. 막 메뉴 어떻게 고르는지 내가, 내가 태어나서, 어? 여자한테도 이렇게 친절해 본 적이 없어. 어. 진짜 내가 태어나서 진짜 최고로 친절해졌다. 어. 어쨌든 뭐, 예, 여러분들 설명서 안 읽을 거니까 그냥 보여드릴게 재밌는 부분들. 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고 이제 이걸 수정하면 됩니다. 옆에 이제 이 설명서가 보이죠? 타일 정보, Q 풀바닥, 여러분들이 쉽게 하도록 큐더블유이알 요 배치를 했어요. 만약에 여기 이제 전부 다 풀바닥이겠죠? 이렇게 돼 있으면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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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되는데 Q가 풀바닥이니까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W, 어, W 대문자로 넣어야 돼. 항상 소문자로 넣으면 안 돼요. 대소문자 가품합니다. 그러면 이제 흙바닥으로 변하죠. 막, 어, 흙바닥으로 막 똥칠을 해버려 그냥. 어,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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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자, 여기서 이제 그냥 요 상태에서 아, 똥칠해놓은 거 좀 보고 싶은데? 어, 내가 만든 맵 좀 보고 싶네. 이럴 때 어떻게 하느냐? 자, 웹의 게시를 누릅니다. 웹의 게시를 누르고 전체 문서가 아닌 레벨, 쉼표로 구분된 값 씨에스브이 요걸 딱 누르고 게시를 눌러요. 그러면 게시하겠네. 당산 빠따지. 어, 이렇게 하면 복사하려면 컨트롤 C를 누르세요. 요 긴 주소가 나옵니다. 이렇게 주소가 나와요. 그리고 나서 자, my level 있고 여기다가 이제 이거를 복사해서 붙여 넣어요, 그냥. 그 다음에 go my level 하면 잠깐 이제 웹에서 이거 읽어서, 자, 이제 내가 이렇게 칠해 놓은 맵하고 똑같은 게 이렇게 보이죠? 아, 요런 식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내가 해놓은 거를 보고 플레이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일 대일 대응된다는 거 알겠죠? 자, 지금 보니까 엠 영, 엠 영 큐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거 무슨 뜻이냐? 몬스터 영 번이 Q 바닥 위에 있다. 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Q가 풀밭이니까 풀밭 위에 몬스터가 하나, 영 번 몬스터가 있다. 영 번 몬스터는 뭐냐? 여기 지금 오른쪽에 보면 몬스터 정보, 근접 공격하면서 경로 이동하는 애, 근접 공격 추적 이동하는 애, 근접 공격 반사하는 애, 이렇게 열 가지 종류의 몬스터들이 준비되어 있다. 어, 그러니까 이제 몬스터는 엠 영에서 엠 십까지, 그 다음 X 테두리 starting point. 자, 뭐 한번 그냥 쭉쭉 읽어봅시다. 음, 생각을 한번 해보자. 어, 나는 약간 좀 좁은 맵이야. 어, 드루와 드루와 맵을 만들고 싶어. 그러면 쭉 그냥 이게 좀 줄여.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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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어, 언제 다 찍냐, 언제 다 찍냐. 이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이렇게 쭉 찬 다음에, 어, 컨트롤 누르고 쫙 끄어주면 이런 식으로 되고, 요거 그냥 딱 복사해서 또 요렇게. 음. 어, 엑셀하고 똑같으니까 요렇게 하고 이제, 어, 뭔가 좀 떼거지로 다 패 죽이고 싶어. 자, 근접 공격, 경로 이동, 추적 이동. 아, 추적하는 애들로, 추적자들로 다 채우고 싶다. 그럼 엠 일 큐 이래 놓으면 이제 엠 일 몬스터가 여기에 추가되겠죠? 자, 요런 식으로 해서 막, 어, 떼거지로 학살을 한번 벌여보자. 자, 그리고 지금 에스큐 돼 있는 거 뭘까? S가 starting point지. 그러니까 이게 주인공이 시작할 지점이야. 그러니까 S, starting point, 풀바닥 위에서 주인공 시작. 아, 지금 앞에 적이 너무 많으니까 좀 나 뒤로 당겨야겠어. 어. 맨 밑에서 쫄보처럼 시작할래.
이게 두 개 있으면 안 돼요. 두 명이서 안 되니까. 한 개 반드시 필요한 거 주인공 시작할 지점 S underbar Q로 돼 있고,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아 얘들을 박스가 좀 막고 있었으면 좋겠어. 너무 귀여우면 좀 재미가 없잖아. 그러니까 박스 D A 아 D Q D Q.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몬스터 박스 starting point는 반드시 바닥 타일과 함께 표기해야 된다. 그러니까 underbar로. 그러니까 박스를 박스를 터트렸는데 그 밑에 시공의 폭풍이 있으면 안 되잖아. 거기 그 밑에 빠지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박스가 이제 풀 body 위에 올라가 있는 것들이 얘들을 못 나오게 막고 있는 거지. 음. 글자 순서는 상관없어요. 근데 상관없는데 알아보기 좋게 그 땅 위에 올라갈 게 앞이고 underbar로 구분한 다음에 그 밑에 있는 거. 그러니까 이제 바닥 위에 적이 있다라는 그런 식으로 적는 게 더 이해하기 좋겠죠. 어쨌든 뭐 지금은 일단 한 타일 위에 적 하나밖에 못 올리고 뭐 적 생성하는 부분들이 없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editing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확인하고 싶어. 그럼 뭐 또 저장을 해야 되나? 아, 필요 없어요. 이 구글 드라이브 봐봐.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드라이브의 모든 변경사항이 저장되었습니다. 이 상태로 이제 다시 게임으로 돌아가서 음, my level? 어차피 또 저장, 저장돼 있어. 이게 똑같은 거 하고 있으면 돼. 그러면 이제 짜잔, 그냥 그대로 적용되는 거야.
바보.
어떻게 된 거지 이게? 자, 여기 제가 일부러 이렇게 보여드린 이유가 있어요. 음. 일부러 이렇게 보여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왜? 여러분들도 이런 똑같은 문제, 이런 똑같은 문제를 겪을 거기 때문에 일부러 보여드린 거예요. 매뉴얼을 보면 온라인상의 문서라서 실제 게임에 적용되는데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의 적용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은 고민되는 부분이 있어요. 조금 고친 다음에 바로 확인하고 싶고 이렇다면 문서가 로컬에, 로컬에 있어야 되는데, 어, 로컬에 있어야 되는데 로컬에 없고 온라인에 있으니까 이게 그 적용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delay가 좀 있거든요. 흐라! 요렇게. 음. 지금쯤, 어, 이게 안 되면 내 탓이 아니고 구글 탓이야. 아. 자, 요놈들의, 요놈들이 이제 약간 한 초기 상태에서 좀 아쉬워. 그럼 업그레이드로 이제 요런 거, 어, 치트를 한번 써보자고. 어. 아, 나는 좀 어려운 레벨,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 됐을 때, 어, 쓸 수 있는 그런 레벨을 만들고 싶다. 그래서 앵커 연결거리도 길게 만들고, 그러니까 선 연결거리 길게 만들고, 개수도 많이 만들고, 이동 속도도 빠르게 해서, 어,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 자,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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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 예. 라끈하게 이렇게 한 방에 다 없앨 수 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이제 밸런스 조정을 할 수 있겠죠. 제가 투게더는 계속 보고 있을 거예요. 어, 보고 있을 건데, 어, 내 스테이지를 니들도 한번 해봐라. 공유하고 싶어. 어, 내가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재밌게 만들었는데, 니들도 한번 이거 해봐라. 난이도 어떠냐. 이렇게 공유하고 싶어요. 그럼 똑같아요. 웹에 게시, 레벨, 씨에스브이 이거 복사해가지고 제 투게더에다가 올리면 돼. 제가 만든 갓, 갓, 갓 스테이지입니다. 요거는 이제 게임 개발로 이렇게 하고, 요거 딱 복사해서 붙여놓으면, 요거를 이제 복사해서 my level 여기다가 그냥 이거 복사해서 붙여놓으면 그걸 해볼 수 있어요.
형 게시.
음. 그리고 이제 이 뒤를 보면 이건 약간은 이제 고급 사용자들을 위한 옵션이에요. 어, 테스트, 제가 이제 어떤 게임 내의 어떤 설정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싹 다 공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참여하는 시청자 참여 개발 게임이기 때문에. 자, 테스트 스테이지 데이터 문서. 자, 아까 이제 봤던 테스트 스테이지들 보면 밑에 뭐 레벨 일, 이, 삼, 제가 이제 예제로 만들어 놓은 거. 아, 난 똘삼은 어떻게 레벨을 만들었을까? 아, 뭐 이렇게 보니까, 아, 요거 보니까 이제 엠 칠, 요 뭐 탄 쏜 애들이 물 뒤에 있어가지고, 어, 짱나게 물 뒤로 돌아가야 되는 스테이지를 만들었구나. 아, 요거는 이제 다리처럼 만들었구나. 레퍼런스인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건 이제 그대로 문서니까 이렇게 카피해가지고, 카피해서 나의 작은 스테이지에다가 이렇게 뭐 그냥 붙여가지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추가될 게 궁금하다면, 음, 추가될 게 궁금하다면, 그러니까 그것까지 관심 있다. 아, 앞으로 게임 어떻게 만들어질지 그것까지도 내가 관심 있다. 여기 지금 시참게임 기획서, 여기에 제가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뭐가 들어갈지, 뭐 업그레이드에 뭐가 들어가고, 드랍 아이템, 뭐 설치거리 증가, 데미지 증가, 폭탄 아이템, 뭐 무적 아이템, 뭐 이런 거 들어갈 거, 이런 것들을 업그레이드하고 있어요. 상점에서 뭐 시청자 참여 요소, 필드 드랍, 지형, 뭐 이런 것들이 궁금하다면 이걸 읽어보고, 이미 기획서 있는데 이거 넣었으면 좋겠어요 하면 제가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안 좋겠죠? 그러니까 이제 뭐 뭔가 의견 제시하기 전에 뭐 기획서 읽어보고, 아, 이런 거 넣으려고 했네 이러면 이제 음 재밌겠다고 하면 되고, 어, 이 없는데 내가 좀 빅 아이디어가 있다 이러면 이제 하면 되는 거겠죠. 제가 여기서 고치면 여러분들 클라이언트에서도 게임이 올라갈 거예요. 제가 밸런스를 고치면 밸런스도 올라갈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업데이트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 게임이 완성됐을 때는, 완성됐을 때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스테이지를 만들면 그게 본 게임에 바로 적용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만든, 뭐 만약에 여러분들 사백 명이 참가해서 사백 명이 하나 둘씩 만들었다. 그럼 팔백 개의 스테이지가 그 게임에서 랜덤으로 나오고, 어떻게 보면 이제 어, 로그라이크 게임들 이제 랜덤 생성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만든 맵들이 팔백 개 중에 랜덤으로 선택돼가지고 그것들이 나오는 그런 게임이 만들어지겠죠. 사실 뭐 엄청 별거 아닌 아이디어긴 해요. 근데 이제, 어, 내가 만든 스테이지, 내가 만든 어떤 기획들이 이 게임 안에서 나온다. 어, 그러니까 맵을 못 외우겠죠. 예. 그리고 별의별 기상천외한. 왜냐면 여러분들은, 어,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만들려고 기를 쓰고 어떻게 할 거, 할 거, 할 거니까. 음. 그런 부분들 맵 제작자가 클리어 해야지 이제, 어, 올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지금 이 verification key라고 지금 돼 있는 이 부분이 그걸 위해서 있는 건데, 여러분들 그냥 싸놓고 이제 못 깨는 맵 올라가면 똥게임 되니까. 어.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뭐 대충 이해하시겠죠? 어.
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샵 점 demasian 점 컴.